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안녕하세요. 전 토깽이네 상상놀이터의 다린이입니다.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토린들 안녕. 다린이랑 같이 놀아요.
<laughs>
오늘은 방송국을 가볼 거야.
네, 방송국 왜 가요, 우리?
응. 몰라.
라디오. <laughs>
안녕하세요, 토깽이입니다. 자, 저희는요 오늘 드디어 첫 라디오 출연을 하러 가는데요. 커뮤니티에서 이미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희가 오늘 KBS COOL FM 문희준의 뮤직쇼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와, 해주세요. 와.
우와!
<laughs> 자, 근데요, 이게 저희가 그냥 라디오인 줄 알았는데 보이는 라디오라는 소식을 어젯밤에 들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라디오는 라디오인데 핸드폰이나 이런 화면에서 얼굴도 같이 볼 수 있는 방송이에요. 그래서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께도 잘 보여야 되고 청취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께 모두 잘 보이기 위해서 저희는 어디 가죠? 어디 가죠? <laughs> 네, 미용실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미용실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아참! 구독도 잊지 마세요. 자, 들어갑시다. 오, 들어가자, 들어가자. 다린아, 앉으세요. 다린이 합시다.
누나는?
누나 다리 먼저 하고요.
엄마는?
머리가 여기 <laughs> 다 떠가지고 지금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앉아봐요.
헤어스타일링이 처음인 다린이 어떻게 바뀔지 무척이나 궁금한데요. 잠시 후에 공개할 거니까 채널 고정! 어디 가지 마세요. 자, 그렇게 다린이 헤어스타일링이 시작됐습니다. 오, 드디어 하나 완성! 다린이 표정이 엄청 진지합니다.
다린아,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응. 파마하는 거랑.
그래, <laughs> 궁금하다, 엄마도.
진지한 표정의 다린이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기대가 가득한데요. 잠시 후. 어머나, 누구세요? 다린이가 아닌 것 같아요.
다린아, 너무 예쁜데? 남자야. 애기 아니야, 이제.
다린이의 before and after입니다. 어떤가요? 멋있어졌나요? 다린이가 멋있어지자 나린이도 용기 내서 의자에 앉는데요. 사실 미용실에 오기 전 나린이는 하지 않겠다고 했었거든요.
아니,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 머리 풀고 우리 양갈래로 이렇게 예쁘게 해볼까?
이렇게 하나를 묶고 싶어? 아, 그렇게 할 거야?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알고 계시죠? 나린이가 머리 스타일 바꾸는 걸 그닥 좋아하진 않습니다. 오늘도 역시 하나 묶음입니다. 그래서 머리끝과 앞머리만 살짝 했는데요. 어머, 나린이 뒷머리에 너무 예쁜 웨이브가 생겼어요. 그렇다면 앞머리는 어떤 모양일까요? 우와, 엄청 단정해졌습니다. 나린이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뒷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번엔 제 차례인데요. 저도 스타일링 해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조금 설레이는 마음입니다. <laughs> 그나저나 제 표정 왜 저러는 걸까요?
자, 이렇게 저희 변신 완료했습니다. 지금부터 가볼까요? 고고!
그렇게 저희는 출발을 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KBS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방송국이야, 다린아. 처음 와봤지?
나다린 얼어버린 것 같은데요.
<laughs> 가보자, 빨리 가보자.
드디어 방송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보자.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보이는 라디오 스튜디오가 여긴가요? 아, 네. 들어가, 여기다, 여기다. 잠깐만. 가자. 들어가자.
처음 와봤으니 길을 알 리가 있나 물어 물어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여기가 라디오 방송국이에요, 여러분. 나린아, 다린아, 신기하지? 조용히 해야 돼요. 지금 방송 중이라서. 들어갑시다.
드디어 스튜디오 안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네.
여기가 바로 라디오 방송을 하는 곳인데요. 진짜 완전 멋있죠? 어머나, 저기 문희준 오빠? 말도 안 돼. 저 사실 HOT 완전 광팬이었거든요. 여기 저만큼이나 긴장되는 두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나다린입니다.
긴장돼?
어디?
긴장돼요?
<laughs> 정말 긴장이 되는 모양이에요. 제가 묻는 말이 안 들리나 봅니다. 이때 친절한 작가님께서 나다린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해야지.
엄마 이거 까도 돼?
여기서 까도 되나요? 아, 까도 된대.
엄마 까도 돼.
나린이 다린이가 심심해할까봐 미리 준비해 놓으신 선물이래요. 작가님 센스쟁이. 덕분에 나다린의 긴장이 조금 풀린 듯합니다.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킨더조이 까는 풍경이 좀 생소하긴 하지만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니까 한번 까볼까요?
여기 이렇게. 우와!
와,
비행기 날개도 되고 너무
우와, 최고.
긴장이 조금 풀어지자마자 벌써 시작할 시간이 다 됐대요.
자, 여러분, 저 지금 들어가요.
토깽이네가 예.
드디어 드디어 제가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아, 이걸 어찌하면 좋습니까? 너무 긴장돼요. 라디오가 처음인 것도 떨리는데 DJ가 HOT 문희준. 제가 그렇게 좋아하던 HOT와 같이 방송을 하다니 정말 제 인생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더 말도 안 되는 건 너무 긴장이 돼서 팬이에요. 딱 한마디밖에 못했습니다. 제가 왜 그랬을까요? 희준 오빠 보고 계신가요? 저 정말 완전 완전 팬이라고요. 어쨌든 후회만 남긴 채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겨울하면 붕어빵 전국 각지의 유명인사를 모십니다. 오늘은 겨울방학 특집으로 키즈 채널의 유명인사 토깽이네와 함께합니다. 저한테 하나 던져놓은 거죠. 던져놓고 아이유, 아유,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이유의 노래 예, 듣고 나서
많이 떨리긴 하지만 그래도 긴장 반 즐거움 반으로 방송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나다리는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설마 노는 중? <laughs> 내가 언제 긴장했냐는 듯이 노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나다린 긴장해. 너희도 곧 할 거라고. 자, 드디어 나린이 다린이도 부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니 다시 얼음이 됐는데요. <laughs> 그렇게 문이 닫힙니다. 나다린, 엄마 옆에 있으니까 떨지 말고 화이팅!
문희준의 뮤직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죠. 정말 귀염둥이 우리 나린이, 다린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자기소개를 한 명씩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전 토깽이네 상상놀이터의 다린이 나린이입니다.
야, 그렇게 맞췄어요?
어머나, 오면서 못하면 어떡하냐고 계속 걱정하더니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요. 그렇게 나다린도 첫 라디오 방송을 순조롭게 잘하고 있는데요. 이날 함께 들어주시고 응원해주신 토린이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방송하는 내내 정말 큰 힘이 됐어요. 혹시 못 들으신 분들은 KBS 콩 어플 다운받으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답니다.
그렇게 무사히 방송을 끝냈는데요.
뭐라고?
여기에서 노는 거지.
아니야, 가야 돼.
이제 방송국이 낯설지 않은가 봅니다. 최다린 적응력 최고!
가위바위보.
밖으로 나온 나다린, 얘들은 계단도 그냥 지나치질 않습니다. 온통 다 놀잇감으로 보이나 봐요. 가위바위보 게임으로 계단을 내려오고 있는데요. 엄마가 지금 좀 추운데 집에 가면 안 되겠니?
얘들아, 추운데 빨리 가면 안 될까?
가위바위보.
저기 얘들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춥다고.
가위바위보.
설마 제가 안 보이는 건 아니겠죠?
나리 다리 오늘 재미있었어? 뭐가 재밌었어?
다.
나리 다리 잘한 거 같아?
어.
뭐 잘한 거 같은데?
어?
뭘 잘한 거 같아요? 아까 방송할 때?
소개한 거랑 받아쓰기야.
<laughs> 받아쓰기, 받아쓰기.
아니, 다 잘한 거 같아.
다 잘한 거 같아요? 다리 최고 같아? <laughs>
그렇게 나다리는 오늘도 좋은 추억 하나를 쌓았습니다. 토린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